오십 일 남았냐?
밥, 밥, 반백일 넘었다!
개봉까지 반백일을 남겨두고 있는 대환장의 멀티버스. 오늘은 새롭게 공개된 엠파이어 매거진의 메인 커버 이 종, 그리고 스틸커트를 통해 공개된 모든 떡밥들을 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비띵크 열차
출발합니다. 뿌뿌.
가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개봉까지 약 오십 일을 남긴 현재의 상황에서 네, 이 영화가 드디어 본격적인 프로모션을 시작했습니다. 모든 엠씨유 영화들의 첫 번째 프로모션 관문이라 할 수 있는 엠파이어 매거진을 통해서죠. 우리 잘생김을 연기하는 오이영의 첫 번째 메인 커버, 그리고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어질어질한 두 번째 구독자 커버까지. 아이 그 근데 왜 오이영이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자, 마지막으로 설명 들어간다.
오이영의 이름은 베네딕트 티모시 칼튼 컴버배치. 외국에선 굉장히 흔하지 않은 이름에다가 촌스러운 이름으로 우리나라 이름으로 따지면 방국봉 정도라고 하는데, 오이를 영어로 하면 cucumber, 그러니까 컴버배치의 cumber와 비슷해서 오이라는 별명을 붙이게 된 거예요. 예.
생각보다 뭐 없지.
그리고
<laughs> 실제로 오이 닮기도 했고.
어쨌든 이렇게 마블의 잘생김을 담당하는 중심 중의 중심인 이 형이 또 다른 평행세계의 모습을 배경으로 갠지나는 마법을 부리고 있습니다.
아이, 이마 라인까지 간지가 나버리네.
다음은 대환장 그 자체를 보여주는 구독자 커버인데, 지난 거미새끼 집에 못 가 샹치의 커버를 비롯해 이렇게 종종 일러스트 형태의 커버가 공개됐었는데요. 이 난잡한 대환장의 커버를 하나하나씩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버의 우측 최상단을 보면 예고편처럼 자동차를 집어던지고 있는 문어 대가리, 이번 영화 속 빌런 중 한 꼭지로 등장하는 가르간토스의 빨판이 보이고요. 이 장면은 What If 일화 속 캡틴 카터와 결투를 벌인 바로 그 장면을 연상하게 합니다. 원작 코믹스 속 오이영의 숙적 중 하나인 슈마고라스. 이번 작품엔 바로 원작 코믹스의 모습과 판박이인 요 문어 대갈스의 이름이 한없이 듣보잡인 가르간토스라고 뜨는데, 이후 밝혀진 내용에 따르면 애초에 이 슈마고라스라는 이름의 소유권은 마블이 아닌 히로익 시그니처라는 소규모 출판사가 가지고 있는 상황 때문에 마블이 슈마고라스라는 이름을 쓰기 위해 이 출판사와 어느 정도의 딜을 맺어야 하는 상황이지만, 마블은 그럴 필요도 없이 컨택 한번 일절 진행하지 않고 가르간토스라는 이름을 썼다는 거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슈마고라스의 탈을 쓰고 있는 요 가르간토스, 요 괴물이 등장하는 씬 자체가 그리 길지 않을 것이라 생각되고,
야, 씨지팀 안 그래도 죽어나는데.
또 가르간토스라는 캐릭터가 첫 등장한 원작 코믹스, 바로 이제 엠씨유 데뷔를 앞둔 아틀란티스의 왕 네이머 떡밥을 위한 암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어찌됐건 내년 공개될 불펜의 속편 와칸다 포에버에서 이 네이머 등장 루머 또한 공개된 바 있었기 때문이죠. 시선을 돌려 최상단 좌측, 마찬가지로 예고편에 등장했던 오이영의 이무기 마법 What If 속 요 괴생명체의 표피가 보이고 아주 쬐끄맣게 사람의 형태가 보입니다. 어, 행복회로 조금 더 돌려서 마치 이 멀티버스에 건너온 또 다른 마블 캐릭터 일루미나티의
에바지.
어쨌건 이렇게 별 모양의 포탈을 여러 제끼며 멀티버스 이곳저곳을 뛰댕기는 아메리카 차베즈를 통해 오이영을 포함한 여러 존재가 이렇게 포탈을 드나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을 보면 닥스의 제자로 등장하는 소머리, 포탈 사이로 빼꼼 얼굴을 내미는 린트라의 모습, 그리고 그 밑엔 예고편에서 소름 돋았던 그 장면, 아주 그냥 울면서 오이영을 부르짖었던 우리 웡의 도끼 눈깔도 보입니다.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기 전에.
자, 커버의 중앙으로 이동해보면 홍철 없는 홍철팀 마냥 스톤 없는 아가모토의 눈, 그 밑엔 지난 인피니티에서 보았던 분신 소환 마법, 이렇게 동일한 마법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오이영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 마법은 좀비로 변해버린 우리의 꽁지오이 디펜더 스트레인지가 이번 영화 속에서 실행하기도 하는데,
아, 좀비도 복사가 돼?
우측엔 예고편에 보았던 공룡 대갈스, 티라노사우루스와 트리케라톱스의 장면을 그대로 가져온 것이 보이고, 마찬가지로 오이영이 열었던 그 문이 보이죠. 여덟 개의 촛불 사이로 우리 아들들 제발 무사히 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가부좌를 틀고 기도 중인 완다 누나, 그 옆엔 이번 작품을 통해 데뷔하는 아메리카 차베즈, 이렇게 고사리 같은 주먹을 꽉 쥐고 점프하는 별소녀가 보입니다. 이번 작품에선 요 차베즈가 어느 정도의 능력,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파워를 가졌을진 뚜껑을 까봐야 알겠지만 포탈을 통해 멀티버스를 넘나드는 능력뿐만 아니라 원작에선 그야말로 이렇게 금속의 문을 찢어버리고 탱크도 집어던져버리는 무시무시한 괴력을 가진 캐릭터이기도 해서,
얘한테 한 대 맞으면 이렇게 머리 터진다.
그리고 그 밑엔 다시 한번 보이는 사람들의 형체, 또 다른 멀티버스로 빨려 들어가는 인물들의 실루엣도 보이고요. 좌측으로 이동하면 레게모르도, 리빙 트리뷰널의 지팡이는 어디 가고 이렇게 석궁을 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옆에 깨알같이 보이는 이분, 잘 보면 저 세상의 디펜더 스트레인지인데 특이하게도 이 형은 이번 예고편에 보였던 모습의 그 꽁지 버전이 아니라 실제 원작 코믹스 버전의 일러스트를 그대로 가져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하단엔 위에 보였던 공룡의 눈깔까지, 이렇게 한 포스터 안에 다양한 떡밥, 예고편에 등장했던 여러가지 장면들을 굉장히 많이 그대로 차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일단 지금까지 공개된 떡밥들은 이 영화의 아주 미세한, 그러니까 빙산의 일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고요. 얼마 전 진행되었던 디즈니의 주주총회, 이 주총 자리에서 디즈니 씨이오 밥 차벡 아저씨는 마블 스튜디오는 다가오는 오월 육일에 올해 첫 번째 작품인 대환장의 멀티버스를 공개할 것이다. 이 작품을 많은 사람들이 기대 중이라는 걸 알고 있으며 이 영화는 스토리텔링의 한계를 뛰어넘을 것이고 지금까지 흩어져 있었던 엠씨유의 조각들을 정말 예상치 못한 뜻밖의 방법으로 모두 연결시킬 것이다. 여러분들이 그걸 하루빨리 확인했으면 좋겠다라고 의미심장한 말을.
야, 이거 뭔가 낯이 익은 말인데.
네, 이 말은 마치 지난 노웨이홈의 개봉 전 디즈니 관계자들이 꺼냈던 말들과 굉장히 비슷하죠. 뭐 사실 이 작품이 엄청나게 대단할 거라는 건 지나가는 개도 알고 있을 텐데, 디즈니의 대장 밥 아저씨가 꺼낸 이 흩어져 있었던 마블 조각이라는 표현이 개인적인 생각엔 이번 영화를 통해 엠씨유 데뷔를 하게 될 엑스맨 캐릭터, 아 판타스틱 포 캐릭터, 그리고 한술 더 떠 우리 드프리 형을 의미하는 게 아닐까 생각되고, 예상치 못한 뜻밖의 방법이란 이렇게 수십 개, 수백 개의 포탈,
On your left.
이 차원 이동을 기본 패시브로 갖고 있는 차베즈의 능력, 또 완다 누나의 흑마법을 통한 멀티버스 붕괴 등을 뜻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떡밥 가득한 이종의 매거진 커버 공개 이후 엠파이어는 새로운 모습이 담긴 오이영과 차베즈의 새로운 스틸까지 공개하는데, 첫 번째 사진은 일루미나티에 끌려온 이둘이 이렇게 네모난 유리 감옥에 갇히게 된 모습, 이후 오이영만 따로 수갑을 찬 채 울트론봇들에게 끌려 빡빡이 아저씨 앞에 선 모습으로 추정되는데, 어 앞서 공개되었던 플롯 루머 순서에 따라 이 상황을 판단해본다면 아, 이 플롯 루머가 사실이 될 수도 있으니까 스포일러를 피하실 분들은 여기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요.
아, 오래 버텼어.
일단 이 상황은 영화의 중반부, 그러니까 개빡이 돌아버리는 우리 완다 누나를 피해 모르도의 안내에 따라 다른 멀티버스로 오게 된 둘. 하지만 이 세계에서 차원 이동은 금기시되어 있었고 결국 그 금기를 때린 형들에게 붙잡혀 들어온 상황. 그리고 완다는 이렇게 본인의 흑마법을 사용해 이 세계에 존재하는 주부 완다의 몸을 차지하고 다시 일루미나티에 있는 둘을 찾아오는데,
어우, 완전히 흑화해버렸네 이 누나.
어쨌든 완다는 일루미나티를 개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게 된다는 스토리. 이게 루머치곤 상당히 상당해서 이미 이 스토리가 맞을 것이다 라고 믿게 되는 상황인데, 어찌됐건 완다가 이렇게 미친듯이 폭주하는 이유 자체가 이 아메리카 차베즈를 잡기 위해, 그러니까 차원이동을 맘대로 할 수 있는 차베즈를 이용해 자신의 쌍둥이 아들들을 찾기 위함이라고 하죠. 결국 이번 영화의 키 자체가 차원 이동소녀, 이 차이소 차베즈인 셈인데, 이번 영화의 공식 프로듀서인 리치 파머는 얼마 전 디이삼 매거진과의 인터뷰를 통해 차베즈를 설명하는데, 아메리카 차베즈는 우리가 오랫동안 엠씨유에 포함시키려 노력했던 캐릭터 중 하나이다. 이번 영화의 제목과 내용이 이 친구의 능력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번 작품에 출연시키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 생각했다 라고 밝히기도 합니다. 일단 지금까지의 예고편에선 차베즈의 실질적인 능력, 그러니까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되는 장면이 일도 보이지 않았었지만 이번 작품 이후 영 어벤져스 멤버의 대열에 합류하지 않을까 싶고, 어쩌면 멀티버스 사가를 다루는 향후 엠씨유에서 앞서 말한 대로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샤이니 만능 열쇠 키.
네, 개봉 오십 일 전 큼지막한 떡밥들이 등장하고 있는 현재,
이제 이 차 예고편 슬슬 떠야 하지 않을까?
네, 오늘 준비한 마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끝!